한번 미아쌤 작품이니까 한번 보세요. 예. 작품 variation은 평소 하는 것보다 몸을 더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여기 있는 힙을 보면 발끝으로 인해 더더더더 비춰지는 이 힙 라인이 보여야 됩니다. 오케이. 발끝으로 인해 무릎은 펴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2, 3, 4. 그래서 서로가 더 평소보다 두 배 정도는 더 만날까요? 만난 상태에서 그 힘으로 바꿔서 가고 또 갔을 때도 평소보다 어떻습니까? 더더더더더더 당겨지는 느낌들이 느껴져야 됩니다. 같이 여기까지만 볼게요. 준비. 시작. 2, 3, 4, 1, 2. 오케이. 미아쌤은 오, 이제 다리에 고가 나오네요. 예. 오, 이 부분이 쫙 힘이 들어가니까 이제 오, 고가 나오네요. 그 상태에서 갈 게 없다면 잘 보시면 미아쌤은 내 복부로 인해 더 끄집어내고 더 안쪽으로 내가 싹 무는 모습들을 더 비춰줘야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부분이 배 안의 근육과 상대를 정말 바라보는 모습으로 내가 계속 끈끈하게 진지하게 계속 가는 과정들을 비춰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준비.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실루엣이 보여주려면 팔 자체가 nervous하게 항상 펴있는 상태에서 시작. And 2, 3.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이게 약간 무릎이 벌써 구부러지죠. 나 한번 여기 한번 힙 잡아볼래요? 여기 있는 이 힙 자체가 한 번 더 한 번 더 공작새가 날개를 피듯이 이 부분이 더 들려져 있는 상태, 꽂혀진 상태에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4 했을 때 잘 보시면 이제 만나는 동작인데 여기서 4 나 한번 볼게요. 거울을 본 상태에서 더더더더 내가 자세를 잡고서 더더더더 쫙 틀어져 있는 모습을 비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인이 뭔가 딱 서 있는 모습이 정확하게 보여야 돼요. 다시 한번 더. 2, 3, 4, 1, 2. 몸 잡았죠? And 3. 몸을 타고서 그 손 arm action이 head로 들어갑니다. 4. 그래서 파트너와 같이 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저를 당겨줄까요? 시작. 1 하면서 이 품으로 갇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처음부터 해볼게요. 준비. And 2, 3. 네, 힙. 2, 3, 4, 1, 2, 3. 손이 점점 점점 타면서 4. Stop. 다리가 two side입니다. 아니, there.
4. 이 모습으로 더더더 사이드가 된 상태에서 시선 여긴데 여기가 사이드잖아.
시선 여기 보라 그러지 않았어? 아, 이렇게 하라고?
Good. 이렇게 되지. 그 상태에서 one하면서 슛.
음, 음,
오케이. 한번 안겨줘 보세요.
음.
예. 이렇게 동작됩니다. Good.
이렇게 한 다음에 당겨?
예. 다시.
이렇게?
오케이. 예, thank you.
음.
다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사이드?
사이드로 서 있어야 돼. 다시 한번 준비. And 2, 3, 4, 1, 2, 3, and 4. Stop. 손이 어디라고?
아, 아, 나 너무
뒤쪽에 있죠. 예. 시선은 서로 바라보면서 시작. 2, 3, 4, 1, 2, 3, and 4. Stop. 오케이. 이때 잘 보면 어디 뭐 게으르게 누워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몸이 진짜 다음 거로 움직이게끔 헤드가 쫙 축 처져 있으면 안 돼.
음,
오케이. 지금 뭐 이쁜 짓 하는 모습이 아니다. 내가 쫙 순간적으로 시선 자체가 싹 바라보고 그 다음에 바로 닫혀져 있는 모습이 보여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포즈를 취할 때 이 흘러가는 모습이 아니라 시작 쫙 몸이 딱 잡혀져 있는 모습이 나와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go! 슈.
음,
오케이. 이제 이 손은 오케이, 손가락이 다 펴 있는 상태 뭔가 때리듯이 샥 이런 느낌이 보여요.
음,
근데 뭔가 잡혀져 있으면 안 됩니다.
음,
박사님 여기서 잘 보시면 너무 각목처럼 있지 마시고, 예. 시작. 슈. 내 힙 한번 잡아보세요. 더더더더 2, 3. 발을 끌고서 가고 그 힘으로 진짜 내 body 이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and 4. 미아쌤의 그림을 다리가 내가 벌려져 있는 상태에서 미아쌤 너무 몸이 배를 잡아준 상태에서 단단하게 더 다부지게 쫙 손도 손가락 끝이 여기 네 개가 다 보여야 돼. 오케이? 나도 쫙 지금 어때? 이때 사진이 차카차카차카 그 다음에 이제 오는 느낌들이 보여줘야 돼.
음.
아시겠죠? 맛이 벌써 다르죠? 예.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1. 오케이. 여기서 좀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이왕 처음 하는 거 잘 보면 아쉬운 부분이 다리에 대한 이 길이가 좀 더 지금보다 2배 정도는 더 간 상태에서 미아쌤을 보내주더라도 내가 and 샥 이 그림이 보여준 상태에서 데리고 와야지만 이게 그 회전력이 가는데 지금 잘 보면 여기서만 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납니다. 어때요? 회전되는 이 스윙감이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더 준비.
2, 3, 4, 1, 2, 3, and 4, 1. 오케이. 이때 4 했을 때 잘 보면 또 여기서 감각이 잘 보시면 보세요. 배 안에서 소용돌이가 돈 상태에서 and 4. 내 힙 잡아보세요, 선생님. And 4 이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근데 4 4 뭐 없어요. And 4 내 등 근육도 and 4 1 이 느낌이 느껴져요. 뭔가 진짜 저돌적이고 강하고 뭔가 제압한다라는 그런 느낌들이 느껴져야 되는데 그냥 and 4 1 몸에서 뭔가 부글부글 끓는 느낌들이 계속 끓는 점까지 느껴지고 그 다음 동작이었는데 끓는 게 그냥 한순간에 끝나버립니다. 다시 한번 준비. And 2, 3 and 4 1 2, 3 and 4 1. 오케이. 이건 지금 서로가 붙잡는 않는 느낌이 아니라 박사님 잘 보세요. 예. 몸이 틀어진 상태에서 미아쌤 와보실까요? And 2, 4 몸이 틀어져 있는 느낌으로 뭔가 이게 딱 각도가 이게 맞춰지는데 4, 1 이런 느낌입니다. 느낌 자체가 오케이? 4, 1 틀어져야지만 내가 동작들이 뭔가 다음 것들이 막 이루어지는데 내가 지금 강하게 뭔가 하더라도 다 봤잖아요. 오케이? 그리고 미아쌤의 실루엣 자체가 뒤에서 바라봤을 때 이 헤드가 샥 뭔가 이런 느낌들이 느껴지는데 이런 느낌이 느껴진다. 맞아, 틀려. <laughs> 뭔가 툭 이런 느낌이 나니까 이게 감아지는 느낌이 안 나요.
맞아. 서로 그 돌리는 게 10번을 해도 그건 부담이 안 가는데? 다시 한번 돌려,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서 당겨보세요. 또 밀어보세요. 아, 이 돈 튼다고.
이게 왜냐면 잘 보시면 이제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 임팩이 있고 싶은데. 응.
가슴에서 여기서 잘 보세요.
응.
내 등 한번 잡아봐. 박사님 등은 어때면 이런 느낌이야.
어,
난 잘 봐. 어때?
어, 좋아.
감아서 안 감았어요? 감아져 있는 느낌과 뽑아내고 감아져 있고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여기서 툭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더 갈 수 있는 것을 그냥 받아주니까 이게 박혀버리는 느낌이지.
부닥치는 거고, 안 부닥쳐.
예.
그게, 어.
동굴 속안으로 뭔가 더 들고 가야 된다고.
왜 안 부닥치지? 여긴 부닥치고. 네, 한번 보고만 해볼게.
시작.
아, 다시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보내주고 또 데리고 오고.
뭐야? 어, 뭐야?
아, 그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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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만.
죄송합니다. 뭐였어? 아, 그만하고 거야?
시작. 보내주고.
이제 나랑 한번 해볼게요.
좀 해줘봐. 나도 말 빨리 안 돼. 머리 좀 할게.
2, 3, 1, 2, 3, and 4. 이게 일단 주는 게 가만히 있어봐요. 시선 잘 보세요. 고개가 일단 돌아가면 안 돼. 나 잘 보세요. 지금 박사님 주는 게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손에 안 느껴진다. And 4. 몸이 더 다리는 가도 몸은 더 나한테 줘야 돼. 시작. 워. 오케이. 근데 고개가 잘 보면 이제 일로 빨리 돌아. 오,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가슴 나한테 줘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4 4 4. 봐봐. 4 No 4 1. 그 힘으로 당겨야 돼. 시작. 4 당겨. 1. 오, 아까보다 낫다. 다시 한번 더. 4 1. 오케이. 아까보다 괜찮습니다. 약간 지금 이 처음에 이 주는 게 지금 미아쌤 한번 해볼게요. 박사님 뭐가 문제냐? 2, 3 and 4 이런 느낌이라고. No. And 4 계속 싹 쑤시자. 4 미아쌤 넘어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데리고 와야 돼. 다시 한번 준비. 처음부터 2, 3, 4, 1, 2, 3 and 4, 1. 오케이, thank you. 오, 아까보단 괜찮습니다. 그리고 잘 보면 뭐든지 이 밸런스나 이런 것들을 더 끄나풀이 뭐냐, 내 헤드가 조금 더 온 상태에서 좀 더 이렇게 쏠려야 돼. 그래야지만 내가 안전하게 동작들을 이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근데 헤드가 벌써 나가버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준비. 2, 3, 4, 1, 2, 3 and 4, 1. 오케이. 오, 지금 자세 좋습니다. 그 상태에 팔을 점차 점차 들어. 2, 3, 4, 1. 오케이. 여기서 미아쌤 잘 보세요. 한번 보면 이렇게 왔잖아요. 그 상태에서 시작. 2, 3, 4. 나 밀어줘요. 4. 어디까지 갔어? 뒤로 간 거 보여?
응.
1. 내려요. 8, 2, 3 and 4, 1.
응.
다리가 한번 어떻게 돼요? 헤엄을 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 1 계속 쭉쭉쭉쭉 그냥 팔만 이렇게 올리지 말고 그 상태에서 박사님 날 밀어줘. 올려주면 그 힘으로 이 다리가 어떻게 돼? 뒤로 간 거 보여?
응.
그 상태에서 몸을 한번 먹고 등 근육 그 다음에 당겨줘. 3 and 4 하면서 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랑 한번 같이 보여주면 준비.
2, 3, 4, 1, 2, 3 and 4. Hey! 2. 미아쌤 잘 보세요. 이마 나랑 기대. 오케이. 그 상태에 다리 한번 뒤 stop. 론데야, 론데. 다리 딱 힘줘. 가만히 있어. 잘 봐요. 내 속도와 똑같이. 그 다음에 이제 반동.
음.
이해갔지? 다리를 가만히 있지 말고 한번 싹 반달을 그리면서 간다고 생각해요. 박사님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예. 텐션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 여성을 데리고 온 상태에서 어떻게 한 번 더 감싼 상태에서 그걸 데려오는, 그러니까 움직임을 계속 만들어줘야지 움직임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준비. 2. 다리 벌려주세요. Inside. 오케이. 2. 무릎 펴. 꼿꼿하게. 도라에몽으로 돌리듯이. 1, 2, 3, and 4. 4. 내가 잡아줄 테니까. 오케이. 뒤로 와. 다시 잘 봐. 딱 박혀놔. 그 다음에 이 다리에 딱 뒤꿈치까지 딱 딛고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싹 한번 비벼. 그 다음에 다시 돌아. 오케이. 그 힘으로 오케이 나간다고 생각해.
음.
이해가죠? 예. 박사님 해보실까요? 이 작품에는 지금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동작입니다. 예, 준비. 2, 3, 4, 1, 2, 3, and 4. 2, 3, 4, 1 and 2. 빨리 가요. 3 and 4, 1. 오케이, 너무 끙끙 앓고 있습니다. 예. 예, 어느 정도 내가 보낸 상태에서 만나고 그 힘으로 인해 한번 돌려줬다, 그 힘으로 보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셨죠? 예. 이어서 잡으시면, 예. 2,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3 and 4, 1, 2, 3 and 4, 1, 2. 받쳐주는 게 없다. 2, 3, 4, 1, 2, 3 and 4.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2, 3, 4, 1, 2, 3,
2, 3 and 4. Thank you. Good. 2, 3, 4, 1, 2, 3 and 4. Hey! 2, 3, 4, 1 and 2, 3 and 4, 1. 오케이, 아직까지 궁합이 안 맞습니다. 예.
예, 배워보면 알겠지만 춤이라는 게 정답을 한 가지만 찾다고 하면 예, 춤을 그거밖에 못 추게 됩니다. 다양하게 이것저것 내가 할 수 있는 영향력이나 부분들이 많아야 되죠. 근데 잘 보시면 오늘도 새로운 스윙에 대한 거를 배웠어요. 예, 2, 3 만나서 그 다음 밀어주고 그 다음에 휙 보내준 다음에 데리고 오고 잡혀져 있는 스탑 스탑. 이 지금 조곤조곤한 거, 이 진짜 조곤조곤한 느낌으로 싹 살포시 그 다음에 이제 가슴, 오케이, 좁은 곳이지만 가슴을 나한테 줘요. 그 다음에 이제 배로 먹어 후 그 힘으로 이제 샥 나간다고 생각해요. 맞 알겠죠? 예, 오케이. 배만 계속 내밀면 안 됩니다. 준비. 다음부터 머리 좀 단단하게 묶어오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 예.
뭐지?
이리 치고 저리 치는 동작이기 때문에 예, 예.
응, 그러네. 정신없네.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헤이! 2, 3, 4, 1 and 2. 박사님 빨리 하면 2, 3 and 4. 박사님 앉아야지만 미아쌤에 갈 수가 있습니다.
완에 귀를 터줘야 되는 거야.
1, 2. 미아쌤 기다리고 박사님 가고 2. 그 다음에 3 and 4. 이렇게 갈 수 있죠. 오케이, 다시 한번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헤이! 2, 3, 4, 1 and 2, 3 and 4. Thank you. 오, 박사님 좋습니다. 예. 오케이. 다음 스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다음 거 펜에서 자 보시면 미아쌤 잘 보세요. 시작. 2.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3 and 4. 한 바퀴를 돈 상태에서 저한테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nd 4. 오케이, good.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And 2. 돌아. 3 and 1.
<laughs> 나 쏘면 어떡해.
예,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더. 박사님 한 바퀴 돌려주세요. 시작. And 2.
츄.
몸이 어디까지 갔어?
아, 사이드에서.
틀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거를 뿌리치면서 3 and 손이 어떻게 돼 있어?
응. 3,
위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위로 아래로 싹 내려진다고. 그 다음에 이제 cucaracha 2, 3, 4, 1.
음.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예, 준비. 시작. 2 돌아. 3 and 4. 예, 박사님 왜 이렇게 못 잡습니까? 엉덩이를 빼면 안 되죠. 예.
나는 뭐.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2 돌더라도 3 and 쑥! 내 걸로 쑥! 데리고 와야 됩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예, 다시 한번 더 준비.
시작. 2, 3 and 4.
아파.
예, 예, 근데 잘 봐.
<laughs> 아, 좋다. 이걸 힘을 주면 안 돼.
예, 계속 숙여 있으면 안 돼요.
몸이 와야지. 어.
마지막은 무릎이 펴 있어야겠죠. 예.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준비. 시작. And 2 돌려.
아, 다시 할게.
시작. 2, 3 and 1. 오케이 하면서 뺨이 하나, 하나, 둘, 셋, 싹. 이렇게 동작이 돼요. 하나, 둘, 셋, 싹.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준비. 시작. 2, 3 and 6. 어우, 미아쌤 아주 잘했습니다. 예. 도는 거 잘하세요. 예. 준비. 시작. 2, 3 and 4.
그 얼굴 어디 갔어?
예, 박사님. 왜 이렇게 못하죠? 제 엉덩이가 왜 이렇게 빠졌습니까? 예. 무릎 좀 쓰세요. 예, 다시.
골반 주시면 돼, 골반.
잘 보시면 박사님 지금 보면 시작. 2, 못 일어나니까 3 and 4. 지금 박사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아, 얼굴 보고 싶은데 얼굴 얼굴 봐.
<laughs> 예, 알겠어요. 예, 다시 한번 더 준비. 시작. 2, 3 and 4. 몸이 딱 서 있어야 돼. 그 다음에 cucaracha. 2, 3, 4, 1.
아, 그거야?
예, 준비. 같이 자 보여주세요. 시작. 2, 3 and 4. 1. Cucaracha. 2, 3, 4, 1. 오케이. 오, 이거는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미아쌤 잘 보세요. Cucaracha. 자, 미아쌤이 나 한번 안아봐요. 오케이. 힙 느껴봐요. 시작. 2. 여기 확실했지? 왜? 내 허리 봐줘요. 시작. 다시 한번. 2, 3, 4, 1.
응.
오케이. 이렇게 동작입니다. 명확하게 cucaracha moving 해줘야 돼. 다시 준비. 시작. 2. 근데 잘 봐. 팔이 2 왜 옛날 스타일이 또 나와.
응. 응.
2 뒤에서 나와요. 2, 3, 4, 1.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돼요. 그리고 딱 자기 주대가 딱 있어야 돼요. 흔들리지 말고 4, 1 and 2, 3, 4, 1. 미아쌤 딱 이런 걸로 바꿔. 딱 머리 아프듯이. 오케이. 멋있습니다. 오케이. 준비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어?
같이 잡고서 해볼게요. 2, 백. 시작. 2, 3 and 4. 오, 박사님, 예, 엉덩이 빼지 마세요. 예.
허벅지가 아니야. 골반 갖다 대셔도 돼요. 골반.
예, 예, 예.
골반을 갖다 대시면 돼요.
예, 어차피 삼바로랑 똑같습니다.
응.
반. 오케이.
골반 갖다 대시면 돼요.
시작. 2, 3.
아우, 흔들지 말고 나. 골반 대주세요. 배, 허리.
아니야.
예, 이 간단한 거를 너무 끙끙끙끙 앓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잘 보시면 손에서 느껴지는 이 터치감이 이렇게 2 그냥 대만 딱 대줘있죠.
이거, 아, 흔들지 말고.
And 3, 4, 1. 아무것도 없죠.
네.
박사님 잘 보세요. 뭔가 해주려고 하지 마요.
막 흔들어버리면 안 돼.
2, 3. 난 잘 보시면 미아쌤이 알아서 2, 3, 4, 1.
네. 아무 느낌 없어. 응.
오케이, 깔끔하죠. 예.
그거만 한번 해보실까요?
준비.
네. 여기, 예, 느낌.
예. 미아쌤은 다른 여성들과 다릅니다.
아니요, 손바닥을 대지 말자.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시작.
지금도 힘이 되는데. 날 밀어요. 밀지 말아요.
오케이. 저 한번 해보세요.
여기로 해주세요. 팔꿈치, 팔꿈치.
자기 남자, 여자예요?
이거는 다 해요.
해봐.
아니, 그걸 하면 안 돼.
해봐요.
손 안 돼.
2, 3. 어때요? 느낌이? 알아서 하는 여성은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준비. 시작. 2, 3, 4, 1. 오, thank you. 그림 아주 좋습니다. 처음부터 여기까지. Ready? 2, 3, 4, 1. 2, 3. 자세 여기. 4, stop! 오케이. 박사님 또 다음 거 뭔가 할 것 같다. Stop. 나랑 그림이 다르다. 4. 우와. 무릎 왜 이거 뭐예요? 무릎 핀 상태에서 고개가 또 어디에 돼? 딱 4. 그 상태 1 될 거예요. 1. 그 상태에서 미아쌤 한번 돌려줘. 2, 3, 4, 1, 2, 3 and 4, 1, 2. 한 바퀴 돌려. 3 and 4.
아유, 씨.
<laughs> 예. 뭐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예. 예, 예. 예, 다시 한 번 더. 예. 예, 그러다 춤추다 오바이트가 나옵니다.
<laughs> 진짜 머리를 하겠네, 머리를.
예. 예, 다시 한 번 더 준비 한번 해볼게요. 교통사고가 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쿵 소리가.
알겠죠? <laughs> 예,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시작. 2, 3, 얄쌍하게. 2, 3. 실질적으로 힘을 준 것 같지만 하나도 안 준다고. 그 상태에서 싹 틀어주고. 미아쌤이 돌기 위해 내가 몸이 어때? 틀어지는 거 보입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만나주게 한 다음에 샥 3 and 4 and 2 아래쪽으로 부드럽게 휙 쑥 오는 걸 확인하고 이제 된 거예요. 2, 3, 4, 후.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예, 작품이 멋있습니다. 예, 같이 한번 볼게요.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헥! 2, 3, 4, 1 and 2. 이게 이렇게 하다 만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카운트가.
이렇게 왔잖아요.
음.
이 상태에서 미아쌤이 다시 다리 옆으로 걸어. 이 상태에 이 다리가 가는 거잖아. 그럼 내 몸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
오, 좋다.
일로 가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감아줘서 그 다음에 이제 딱 가게
응. 오케이.
아니, 그건 알겠는데, 난 카운트가 두 개로 나는 그거 생각을 했는데, 카운트가 두 개가 아니라 거기서 하나구만.
되죠. 응. 예, 하나입니다. 예, 2, 3, 4, 1, 2, 3, 4, 1, 2, 3 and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각 딱 잡아요. 예, 다시 준비.
내 이게 없어졌네요.
예.
이게 없어졌으니까 난 카운트 두 개를 생각하는 거지.
예, 다시 한번 더 준비. 2, 3, 4, 1, 2, 3 and 4. 획! 2, 3, 3, 너무 3. 예, 넘어뜨리지 말고 부드럽게 시작. 3, 4.
이거 하고 싶은데. 그래서 해줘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줘.
오케이. 근데 지금 잘 보면 약간 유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참 씨름이 아니에요, 씨름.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여성이 딱 이렇게 왔잖아. 이거를 부드럽게 부드럽게 싹 감아줘야 돼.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내 몸이 어때? 딱 져주잖아.
이렇게 가야 돼.
아,
그 다음에 이제 싹 데리고 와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유도하듯이 이렇게 넘어뜨리면 안 돼.
응. 그러니까, 조금만 이렇게 해요.
<laughs> 예, 다시 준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뒤로 놓은 대로 해야 되는데.
부드럽게. 싹, 오케이. 제쳤다가 오, 그 다음에 돌려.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
근데 발이 왜 여기서 이렇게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박사님한테 지금 이거를 자꾸 하는 이유가 몸에 대해 쓰임들이 이렇게 다양하구나.
음.
같은 작품인데도 어떻습니까? 업그레이드가 됐네? 업그레이드가 됐네? 느낌이 다르죠. 그러니까 전에 거 같은 경우는 물론 해봤지만 굉장히 이지, 쉬운 느낌이고, 지금 같은 몸을 이렇게 쓰기 때문에 여성의 쓰임들에 대해서 알아야지만 내가 또 동작이 될 수 있죠. 예, 다시 한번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헷! 2, 3, 4. 미아쌤 어깨를 너무 올리면 안 돼요. 박사님이 이걸 너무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분이 뭐 씨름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예, 다시 한번 여기서 지금 뭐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arm action 보드랍게 부드럽게 내가 쫙 오면, 근데 박사님이 하면 <laughs> 예.
전혀 안 올라가.
아, 어깨가 올라가.
다시 한번 더. 예, 준비.
음.
아, 여기서.
보드랍게? 알았어, 알았어. 음.
네, 네. 그래도 올라가는데.
오케이.
그래도 올라가.
그 다음에
내가 좀 이렇게 내릴게요. 네.
고 세워두고 오케이 보내줘. 그 다음에 다음 거 올려줘. 2.
오케이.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턱 이러고 있는데 안 괜찮아.
예, 동작이 딱 안 왔을 때 이 캐치 룸바는 앉는 동작이 아니지.
다리가 조금 굽어지는 게.
안 왔을 때 깨끗하게 내 몸이 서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laughs> 예, 지금 이거 뭐 예, 뭐 예, 다시 한번 준비.
누구 괜찮대. 나 안 괜찮아.
처음부터 다시 해보세요. 예. 시작. 2, 3, 4, 1, 2, 3 and 4. 해. 2, 3, 4, 1 and 2, 3 and 4, 1, 2, 3 and 4, 1. Cucaracha. 2, 3, 4, 1. 오케이. 여기까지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